자, 잠언서 16장 2절. 제가 읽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다시 읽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무슨 얘기예요? 그렇진 않다는 뜻이죠. <laughs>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의미죠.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여기서 심령을 공동번역이나 새번역이나 보면 속마음 막 이렇게 번역한 성경도 있고요. 자, 똑같은 말씀이 한 구절 더 봅시다. 잠언서 21장 한번 보십시다. 잠언서 21장 2절. 제가 읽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똑같은 말씀이죠. 모두 정직하여도, 내가 보기에는 내가 한 행동은 다 정직해요. 그런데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뭘 보세요? 너의 마음. 그리고 사무엘상에 나오는 그 너희의 중심. 사람은 너희는 겉을 보지만 나는 사람의 중심을 본다. 이렇게 바꿔 읽어도 되겠죠. 속마음, 심령, 뭐 이런 식으로 읽어도 되겠죠. 그리고 동기라고 읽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외식이 습관화되어 있는 위선자들이잖아요. 그러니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하나님은 마음의 동기를 감찰하시느니라. 그 행동의 동기를 보신다는 말씀이죠. 자, 오늘은 지난주 했던 거 염두에 두시고 조금 더 가볼게요. 자, 대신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거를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물을 거예요. 자, 지난주 우리가 뭐 했죠? 인간의 선과 하나님의 선 개념이 다르다는 얘기를 했죠. 우리 인간의 선 개념이 뭐예요? 양심. 이게 우리의 선 개념이에요. 자, 제가 질문 던집니다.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웠어요. 학교에서 배운 걸로 답해보세요. 자, 인간은 선해요, 악해요? 자, 인간은 선합니까, 악합니까? 이거는 우리 사람들이 갖고 있는 선 개념으로 한번 해봅시다. 우리 중고등학교 때 배웠어요. 자, 사람은 선해요 했던 게 누구예요? 동양에서는 맹자란 사람 있죠. 기억나죠? 자, 성경의 눈으로 세상 학문을 보라는 얘기예요. 사람들도 똑같은 고민을 해요. 성경이 가르치는 고민들. 자, 그럼 인간은 악합니다 했던 게 누구예요?
순자란 사람이죠. 기억나죠? 그래서 맹자가 사단 설명하잖아요. 우물에 애가 빠지려고 하면 사람들이 책임지심을 느껴서 가서 구해주죠. 그러니까 사람은 선하다 그래요. 순자는 뭐라 그래요? 사람들이 왜 예쁜 걸 좋아해? 다 안 예쁘니까. 왜 착한 걸 사람들이 박수 쳐줘요? 다 악하니까. 그러면서 맹자도, 아니 순자도 악에 대해서 설명하죠. 서양에서는 사람은 선하다 했던 게 누구예요? 학교 다닐 때 우리 배웠어요. 루소 같은 사람이 이쪽이죠. 그죠? 아, 그럼 악하다 했던 거. 그렇죠. 토마스 홉스 같은 사람. 리바이어던 썼던. 이 사람 누구예요? 사회계약서 썼던 사람. 오늘날 국가라는 것의 개념을 기초를 놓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동서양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학교 때 배웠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근거로 든 게 뭐예요? 맹자는 사람의 선한 양심의 부분만을 꼭 집어서 근거를 들어서 자기 이론을 펼치죠. 그렇죠? <clears throat> 순자는요, 사람의 악한 본성 부분만을, 악한 양심의 부분만을 꼭 근거로 들어서 자기 논리를 펼쳐요. 맞죠? 그런데 이 선한 양심과 악한 양심이 어디 들었어요? 우리 안에 같이 들어있죠. 그렇잖아요. 자, 지난주에 했던 게 이런 거예요. 우리의 선과 악의 개념은 내 안에 있는 양심을 기준으로 하는데, 양심이라는 것은 선한 양심의 부분이 있고 악한 양심의 부분이 같이 이렇게 혼재돼 있어요. 우리 마음 안에. 이해되시죠? 같이 있는데 맹자는 선한 양심의 부분을 근거로 자기 이론을 펼치고 순자는 악한 양심의 부분을 근거로 자기 이론을 펼치는 거예요. 그러나 모두가 우리 안에 있죠. 자, 그러니 인간의 성 개념은 뭘로 판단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양심이요. 사도 바울이 그 얘기 하잖아요. 지금 로마서에. 인간의 마음 안에는 양심이라는 법정이 있어서 너 그 행동 옳아, 아니야, 그렇게 하면 행동하면 안 돼 라면서 시비를 판단할 수 있는 게 이 안에 들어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인간의 성 개념이에요. 인간은 자기 양심의 선이면 선이고 자기 양심의 악이면 악이에요. 그렇죠? 이게 인간의 성 개념이에요. 자기 양심의 개념. 근데 양심은 어떻게 돼요? 선도 있고 악도 있죠.
분명히 이게 옳지 않는 행동인 줄 알아요. 그런데 양심에 거슬린다는 거죠. 그런데 그 행동을 계속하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양심이 그런 표현 쓰죠. 마비. 저 사람 양심도 없어. 양심이 어떻게 돼요? 둔해지기도 하죠. 그죠? 우리의 양심은 변질되기도 해요. 선도 악도 있지만 우리의 양심은, 선한 양심도 지속적으로 악한 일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마음이 굳어져요. 그래서 나중에 그 행동에 대해서 가책을 받지 않아요. 자, 요한복음 8장인가요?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인, 붙잡힌 여인 땅바닥에 글 쓰시는 그 장면이 있죠. 거기 뭐라 그래요? 양심의 가책이란 말이 나오죠. 옛날에는 이 행동에 대해서 내가 가책을 받았어요. 교회 나오는 것을 예로 들어볼까요? 옛날에는 예배 한번 빠지는 거 별거 아니었, 어떻게 되는지 알고 그렇게 예배 성실히 드렸던 사람이 있다고 해요. 한번 예배 빠졌어요. 아유, 하나님 죄송해요. 그 다음에 다른 일로 또 빠졌어요. 아유, 세 번째 빠졌어요. 네 번째 빠졌어요. 나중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나중에는 그럴 수 있지 뭐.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이러다가 예수를 떠나죠. 양심이란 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선 개념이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양심은 둔해지기도 하고 마비되기도 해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꾸 허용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면 양심이 둔해져 가지고 더 이상 그 행동에 대해서 가책도 느끼지 않게 돼요. 그게 인간의 양심이에요. 그래서 양심을 하나님이 말하는 그리고 판단의 기준으로 삼으면 안 돼요. 결정적으로 인간은 뭐라 그래요? 인간은 마음은 성경이 뭐라 그래요? 악하다라고 표현하죠. 그것이 선하든 저기 하든 하나님의 기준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냥 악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인디언에 관한 책을 읽고 있는데 인디언들은 그렇게 생각했대요. 양심에 대해서. 자, 사람의 마음에는 양심이 이렇게 생겼대요. 삼각형으로. 그래서 내가 잘못한 행실, 양심에 순종하지 못하고 잘못한 행동을 할 때마다 양심이 뾰족뾰족해가지고 사람의 마음을 찌른대요. 그래서 양심이 아프대요. <laughs> 마음이. 그죠? 그런데 계속 양심에 어기는 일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모서리가 닳아서 없어진대요. 그럼 어떻게 돼요? 동글동글해지겠죠. 그래서 더 이상 마음이 안 아프게 되는 거예요. 인디언들은 그렇게 생각했대요. 우리는 그런데 이렇게 변질되고 마비되는 양심을 선 개념으로 삼고 있어요. 자, 이런 얘기 했죠. 그래서 양심은 기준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보세요. 성경 뭐라 그래요? 사람 행위가 자기 보기는 다 선해요. 자, 제가 요 말씀을 생각해냈던 게 뭐냐면 제 동료 중에 한 사람이 자기 친구하고 얘기했던 얘기를 해줘요. 사업하는 친구인데 둘이 얘기를 하는데 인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나 봐요. 자기는 그랬대요. 내가 과거 살아온 길은 나는 부끄러움 없이 살아왔다. 그렇게 표현을 하더래요, 자기한테. 그랬더니 이 친구가 웃었대요. 진짜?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친구처럼 생각을 해요. 나는 정말 부끄러움 없이 살아왔어. 하늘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게 살아왔어. 정말 그래요? 오늘 그 말씀 떠오르죠. 사람 보기에는 자기 행위는 자기 보기에는 다 옳아요. 다 옳은 것 같고 자기는 다 정직한 것 같고 자기는 다 맞는 것 같아요. 왜 그래요? 내가 기준이니까. 내 마음, 내 양심, 내가 만물의 척도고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나는 옳아요, 항상. 근데 남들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성개념의 오류예요. 남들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이 친구도 분명히 많은 사람을 사업하기 때문에 속였을 것이고 거짓말도 많이 했을 것이고, 그죠? 남한테는 많은 욕을 먹었을 거예요. 근데 자기는 기억지도 않아요. 왜? 나는 옳으니까. 나는 옳아요. 자기 애들한테, 자기 부인한테도 나쁜 짓 많이 하고 나쁜 말도 많이 했을 거예요. 부부싸움도 했을 것이고. 그러나 자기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거예요. 인간이란 그런 거라고요. 나는 항상 옳아요. 자, 캄보디아 킬링필드라고 들어보셨죠? 누구예요? 그 주인공이 폴포트라는 사람이죠. 캄보디아 인구가 당시에 750만 정도 됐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 중에 200만을 수용소에 가다 놓고 학살하죠. 그러니까 캄보디아 인구의 4분의 1을 죽여요, 이 사람이. 히틀러 뭐 홀로코스트 알죠? 히틀러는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했을까요? 이 사람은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했을까요? 이렇게 많은 사람을 죽여놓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제가 이분 책 읽다 보니까 그가 마지막 늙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자, 폴포트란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자기가 늙어서. 먼저 나는 매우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둘째는 내가 당을 맡았던 건 나는 거절했지만 그들이 요구한 것입니다. 날 봐요. 내가 폭력적인 사람 같아 보여요? 아니죠. 양심과 사명에 관해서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때요? 자, 예루살렘의 아히만이란 책 읽어보셨죠? 텔레비도 자주 나오던데. 자, 유대인 600만 명을 학살했던 그 일을 수행했던 사람이죠. 아히만. 그래서 이스라엘 모사드가 가서 납치해다가 이스라엘 법정에 세우죠. 아르헨티나에 숨어 살았던 사람, 그 사람 어떻게 얘기했어요? 난 죄 없어요. 난 공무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시킨 대로 해야죠. 내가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어때요? 아까 폴포트는 난 양심에 대해서 부끄럽지 않대요. 어때요, 여러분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다 옳아요. 핑계 없는 무덤이 없듯 그 당시는 그렇게 선택하고 판단하는 게 옳아요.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선 개념이란 뜻이에요. 폴포트도 자기는 부끄럽지 않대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해요. 남이 보기도 그럴까요? 폴포트에 대해서 박수친 사람 있어요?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자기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남이 보기도 그럴까요? 자, 제가 어떤 드라마에 있는 대사를 하나 가져왔어요. 이거하고 자꾸 유사해서. 자, 검색어를 입력하세요라는 드라마에 나오는 한 대사예요. 내가 옳은 방향으로 살고 있다고 자부한다 해도 한 가지 기억하자. 나도 누군가에게는 개새끼일 수 있다. 어떤 의미인지 알죠? 나만 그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이 살아오면서 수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두고 때론 속이고 횡령하고 괴롭혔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해요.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이런 인간의 본성이. 그렇죠? 내가 악하다는 성경의 규정을 안 받아들여요. 이것 때문에. 아니, 내가 이렇게 부끄럽지 않게 살아왔는데 예수 당신이 뭔데 너 죄인이라고 그래? 넌 아픈 사람이야 라고 하는데 무슨 소리예요? 내가 누구 해코지를 하기로 했어요? 미워하기로 했어요? 내 남편을 물어뜯기로 했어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주제가 왜 중요한지 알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는 성경의 선고를 안 받아들여요. 너 악해 라고 안 받아들여. 왜 그래요? 내가 보기에는 내가 의롭거든요. 내가 보기에는 내 행동이 정직하고 거룩해요. 지금 얘기해요. 잠언서에 반복해서. 이 유사한 말씀이 한 번 더 나와요. 내가 보기에는 나는 누구 속인 적도 없고 거짓말한 적도 없고 해코지한 적도 없고 사업도 착실히 하고 내 남편에게도 잘하고 난 다 잘했어. 내 시어머니한테도.
근데 왜 내가 악이에요? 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성개념을 이해하는 게. 여러분 악해요. 여러분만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은 그렇게 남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남들은 저런 개새끼가 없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남들 보기에는 나도 개새끼란 뜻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너 악이야. 네가 환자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 죄인 맞아 라고 하는데 무슨 소리 하나님 이 얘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내가 악이다 죄인이다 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게 왜 중요해요? 제가 왜 이 얘기를 자꾸 해요? 내가 악이다 죄인이다 말을 인정하지 않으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용서죠. 죄사함이라는 건 용서예요. 여러분이 뭐 앞으로 죄를 안 짓게 됐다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용서하는 거예요. 근데 정녕 이 사람은 내가 용서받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용서가 이 사람한테 적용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진짜 은혜를 경험 못 하는 거예요. 내가 악하지 않은데 교회 오니까 좋아요. 신령한 분위기 있고 찬양도 좋고 성가대도 화려하고 좋아요. 근데 난 악하지 않아요. 이게 인정 안 되면 하나님의 용서가 적용이 안 돼요, 이 사람한테. 너는 환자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내가 아픈 데가 없는데요. 그럼 의사가 뭔 소용이 있겠어요? 예수님 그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 여러분의 성개념을 깨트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의 용서가 적용이 안 된다니까요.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그러나 하나님은 심령, 너의 마음, 속마음, 그 행위의 동기를 감찰하시느라. 겉으로는 네가 그럴듯한데 네 속마음은 네 입속 챙기려고 하는 거구나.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동기, 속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이게 두려운 게 무슨 얘기예요? 로마서 14장에 나오나요? 12장인가요? 나중에 심판대에 섰을 때 우리의 마음에 있던 요것이 요거에 대해서 그대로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직고하리라 라고 돼 있죠. 사람한테는 그럴 수 있지만 그때는 요 내면에 있던 요 속마음, 요것을 하나님께 전부 다 고백하게 돼 있대요. 그래서 두려운 거예요. 자, 사도가 얘기하죠. 인간은 왜 이 모양이에요? 그렇죠. 자기중심. 죄의 내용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 되고 싶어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우주의 중심이고 내가 옳아요. 네가 틀려요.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 그랬죠. 이게 신이 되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이 믿더라도 우리 안에 그대로 있다 그랬죠. 이게 면밀하게 우리 안에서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려면 내가 누군지를 이해하셔야 돼요. 사도가 로마서 7장 21절인가요? 뭐라 그래요? 사도 바울이? 그러므로 내가 깨달은 것이 있어. 깨달았다라고 얘기해요. 나를 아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를 내가 이걸 갖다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깨달았다. 뭘 깨달았어요? 내가 하나님의 법대로 살고 싶어하는 욕망도 있지만 반대로 내 안에는 나를 죄로 끌고 가고 싶은 욕망이 있더라라는 얘기를 사도가 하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내가 깨달았다. 그게 나라는 걸. 이걸 깨달으셔야 돼요. 내가 나쁜 놈이라는 거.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깨달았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라고 그래요. 이걸 깨달으셔야 돼요. 여러분 안에 악이 있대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만, 자, 이 고백은 사도가 예수 믿은 후에 고백한 거예요. 이걸로 신학적인 논쟁이 있어요. 실제로. 아무런 의미 없어요. 왜냐? 예수 믿어도 제가 상대적인 죄의 지배 상태에 있다고 설명드렸죠. 그 이전에 사도가 이미 이 고백하기 전에 쫙 깔아놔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러면서 죄, 그 죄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로 다른지 설명드렸죠. 죄가 절대적으로 지배한 상태, 불신자. 그러나 예수 믿고 나서 죄가 상대적으로 우리를 지배하는 상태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로마서 전체 문맥에 보면 그런 신학적 논쟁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자, 예수 믿어도 내가 한 법을 깨달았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더라라는 거예요. 얼마나 자기 성찰을 많이 했어요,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기도, 여러분 기도 돼요? 기도가 안 돼요. 몸이 저항하거든요. 하나님 말씀대로 무릎 꿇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몸은 기도하기 싫어해서 자꾸 게으름으로 끌고 가려고 그래요, 우리를. 이거예요. 이런 걸 깨달으라고요. 내 안에, 내 속에 있는 죄가 나를 자꾸 죄의 아래로 끌고 있는 그것이 바로 나구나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깨달았다. 내가 어떤 놈이지. 그래서 이 사망의 몸에서, 이 비참한 곤고한 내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것인가. 사도 바울은 얼마나 자기 내면을 들여다봤겠어요. 자, 충만할수록 제가 뭐라 그랬어요? 내 영혼의 시선이 타인에게 안 가요. 어디로 가요? 자기를 들여다보게 돼 있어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내 안에 있는 죄성에 대해서. 이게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자기를 믿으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은. 그 본성이 여러분 안에 그대로 있어요. 내가 신이 되고자 하는. 지금 잠언서가 반복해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사람의 행위가 네 보기는 깨끗해요. 자기 성찰이 안 된 사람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으로 여기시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인간의 선은 마비되고 <laughs> 둔해지고 그러죠. 근데 한마디로 그냥 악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선은 뭐예요? 뭐라 그랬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름다웠더라, 선하였더라. 이게 뭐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 때문에. 그러니까 이때 선은 어떤 의미와 비슷해요? 의하고 비슷해죠. 하나님께서 의로 삼으셨죠. 거의 비슷한 맥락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를 선으로 삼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예수를 의로 삼으셨어요. 그 의, 그분의 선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보시는 거예요. 아름답게 보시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 때문에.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께서 선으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반드시 통과해야 돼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자 없는 것처럼 예수를 통과하지 않는 기독교 신앙 모든 것은 다 악이에요. 뭔지 알죠? 그래서 예수의 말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수의 말씀이 그러했기 때문에 그러한 거는 선이에요. 하지만 내 마음에서 동기가 돼서 하는 모든 것은 악이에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난한 사람 돕더라도 내가 돈 벌었으니까 좀 좋은 일 한번 해보지? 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한 사람은 악이에요. 하나님께서 이걸 받지 않아요. 그러나 주께서 가난한 자를 돌보라 하셨으므로 내 것을 나눕니다. 내가 나눈 코이노니아를 주님의 말씀 따라 당신의 지체된 교회에 섬깁니다. 이것은 선이에요. 왜요? 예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삶이기 때문에 선이에요. 이것은. 인간의 선개념과 하나님의 선개념이 다르죠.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읽는 것, 성경 말씀을 암송해서 자기 영혼 안에 꾸겨 넣으세요. 이게 왜 중요해요? 내 안에 악이 함께 있죠. 자꾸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도 힘이 없어요. 동기가 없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 안에서 떠오르면서 그 죄된 본성, 악한 본성을 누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해줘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하나도 없어요. 내가 무언가를 선택해야 되는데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내 안에 있는 것으로 그냥 선택을 해요. 근데 그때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네가 손해봐라. 그럼 내가 너 갚아줄게.
하면 그냥 손해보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그럼 거기에 따라 하면 돼요. 그러면 선이에요. 왜 자기 육체를 따라가면 망하는지 알겠죠? 선하지 않아요, 인간은. 그래서 제가 사도 바울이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laughs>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다. 이와 비슷한 유행가가 아니고 CCM이 있어요. 하덕규 씨 알죠? 지금 목사님 되셨어요. 옛날에 제가 학교 다닐 때 집사님이셨는데, 자, 그 중에 가시나무라는 CCM이 있어요. 복음성가란 얘기예요. 거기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에 했던 고백과 비슷한 맥락, 거의 똑같은 고민을 그분이 자기 안에서 했던 고백이 나와요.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자, 가시나무라는 하덕규 목사님의 CCM이에요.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이 없네. 당신은 누군지 알겠죠? 예수님이세요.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서 내가 신이 되고 내 마음대로 내가 중심이고자 싶은 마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거하실 공간이 없어요. 내 속엔 헛된 바람들, 욕망들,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똑같죠? 사도 바울이 했던 고백. 내 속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어둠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보기에. 그리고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라는 가사가 그래요. 똑같죠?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이것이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예수 없으면 행복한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인생이 허무하기 때문에 슬퍼요. 사도의 고백이 다른 것으로 각색돼서 쭉 이 내용 가사에 들어있어요. 하덕규 집사님 가사에. 그리고 마지막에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누구 가시예요? 내 안에 있는 가시에 찔려서 새들이 못 안고 날아가요. 타인들이. 그죠? 자, 나 때문에 사람들은 상처 입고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데 <laughs> 뭐 때문에? 내 안에 있는 가시나무 때문에. 그러면서 마지막에 내가 너무 많아서 내 안에 예수님이 쉴 곳이 없다라는 표현으로 끝나요. 자, 자, 한번 암송해 보시면 괜찮아요. 잠언서 16장 2절. 자, 사람의 행위가 내 행위가 내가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니라. 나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내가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시는도다. 예수님이 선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말씀, 그분을 향한 건 다 선이지만 그분에 벗어난 건 전부 악이에요. 그래서 창조의 목적과 분명히 관련이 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십시다.